안녕하세요 여러분. How you doing everyone? Thank you for internet. 자, 오늘은 여러분이랑 포드 익스플로러 5세대죠. Fifth Generation의 2015년식 3.5 자연흡기죠. 그리고 limited edition 모델을 갖고 말씀을 좀 나눠보려 합니다. 자, 그런데 왜 자꾸 말끝마다 어, 어 하죠? 오늘 좀 많이 버벅거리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운전은 좀 부드럽게 이렇게 가면, 포드 자동차가 한국에 1995년경에 들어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약을
그때부터 우리는 잘 모르지만 익스플로러 2세대부터 차량이 들어왔더라고요. 뭐 들어왔더라고요 그런 거는 뭐 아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들어와 있는 줄 몰랐거든요. 미군들이 타는 거는 좀 봤어도.
차량에 대한
자, 그래서 포드의 역사를 오늘 얘기할 건 아니지만 몇 가지 사진들을 좀 보여드리면서 간략히 짚고 넘어가 볼까 합니다.
쉽게 얘기하자면 3.0이 넘는
보고 계신 사진이 1세대의 모델인 것 같더라고요. 브롱코라는 픽업 트럭 형태에서 먼저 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2세대 차량들을 좀 보여줍니다. 그래서 뭐 각 세대별로 다시 2세대고요. 그래서 배기량이라든가 특성들은 뭐 익스플로러의 역사를 얘기할 일이 있으면 그때 말씀을 나누도록 하고요. 뭐 오늘은 몇 가지 사진들에서 이런 이제 변화를 거쳐서 제가 4세대 사진은 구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요게 5세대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최근까지 나왔고 페이스리프트 되고 현재 2016년식부터는 굉장히 모델이 틀려졌죠. 생뚱맞게 갑자기 경찰차입니다. 좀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지만 좀 뒤에 얘기하고요. 처음부터 너무 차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만 하다 보면 이 차의 본질적인 모습을 보는 부분들이 아무래도 좀 누락될 것 같아서 이제 좀 차를 둘러보고 또 다른 이야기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를 둘러보기 위한 장소에 곧 도착을 하겠네요. 자, 뿅 하고 이제 나타났습니다. 자, 여러분 보고 계시는 익스플로러 5세대 2015년식 모델입니다. 3.5 자연흡기고요. Limited edition 상시 사륜구동 intelligence 4wheel drive라고도 부르죠. 어디 가나? 계속 해야지. 어디가?
실내를 들어오시게 되면 실버 색깔의 그레인으로 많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한때 많이 유행했던 칼라죠. 그리고 이제 보시게 되면은 계기판 중앙에 속도계가 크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는 타코메타, 수온계, 연료량 게이지가 있는데 그건 세팅에 따라서 다른 정보들이 표기되도록 바꿀 수 있습니다. 워낙 많은 내용이니까 다음에 다루고, 오른쪽에는 중앙 미디어 장치의 요약 정보가 나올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자, 보시는 이제 중앙 미디어 장치는 내비게이션과 그 다음에 각종 모든 이제 실내 온도라든가 이런 거를 조절할 수 있는 그 스위치들인데, 이 차에서 참 마음에 드는 거는 화면을 터치하는 방법 외에도 밑에 있는 소니라고 써 있는 오디오 부분에서 스위치로 또 직접 조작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게 되면은 사륜구동 장치에 대한 설정인데요. 노멀 상태가 있고, 그 다음에 샌드, 머드, 그리고 스노우, 그 선택에 따라서 사륜구동이 분배가 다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정보는 왼쪽 창에 나타나고요. 왼쪽 창에 보면 정보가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참 이 차가 원래 사륜이지만 엔진이 가로 배열로 되어 있고 평상시에는 FF로 구동이 됩니다. 그리고 상태에 따라서 동력이 뒤로 배분되도록 그렇게 설정되어 있는 차량이죠. 아마 연비에도 그래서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안정감도 좀 좋은 편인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실내를 이제 둘러보게 되면요, 제가 좀 하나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오디오 패널입니다. 소니 돼 있죠. 저 패널이 원래는 이제 하이 글로시 아주 반짝이는 재질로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차는 그 필름을 붙여서 반무광 상태로 했다는 게 상당히 좀 좋은 부분이 있고요. 하지만 2016년식부터는 모두 이게 이제 세미 글로시로 나오기 때문에 스크래치도 훨씬 덜 생기고 좋습니다만은 그 전까지는 세미 글로시 형태의 그런 필름으로 보호해 준다는 부분이 있죠. 시동을 걸어 볼까요? 익스플로러에 대해서 할 이야기가 참 많지만 그 중에서 가장 처음에 와닿는 거는 실내가 상당히 넓은 차량이라는 겁니다. 물론 승합차를 타면 더 넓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보통 우리 SUV 차량 중에서 이렇게 탔을 때 공간감이 안락한 듯 하면서도 넓은 편안함을 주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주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타면 은근히 안락합니다. 근데 굉장히 횡하게 넓은 느낌이 들어요. 특히 운전석에 타게 되면 왼쪽, 조수석에 타면 오른쪽에 문이 거리가 상당히 멀지요.
그래서 사실 이 차를 처음 운전할 때는 사실 왼팔을 어디에다 둬야 될지를 좀 몰랐었습니다. 왜냐면 되게 문에다 좀 걸치는데, 문이 생각보다 멀리 있어갖고 참 손둘 데가 없더라고요. 네. 자, 여러분, 저는 지금부터 입을 움직이지 않고 말하는 복화술로 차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하게 입을 안 움직이며 여러분에게 의견을 전달하는 새로운 오토 리뷰가 될 것입니다. 왜 이런 짓을 하냐면 운전하면서 말하면서 촬영하는 거는 좀 위험하지 않느냐 하는 의견이 얼마 전에 접수돼서 한번 장난을 좀 쳐봤습니다. 이제부터 사진 몇 장을 보면서 좀 가볍게 옵션이나 특이점에 대해서 한번 터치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등 램프인데요. 썬루프 조작 스위치가 함께 위치해 있고요. 선글라스 홀더도 그 뒤쪽으로 같이 있어서 선글라스 보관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센터 콘솔을 열어보시면 항시 전원이 있습니다. 그 안에. 그래서 핸드폰이나 기기들 충전할 때 좋으신 부분들이 있고요. 콘솔 뚜껑에는 카드들을 꽂을 수 있고 그 옆으로 앞으로 동전이나 연필을 꽂을 수 있는 부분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자리 쪽인데요. 온도 조절 스위치 위에 교류 110V가 나오는 플러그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 왼쪽으로는 있고요. 그 다음 왼쪽에는 시가잭 12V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에 있는 실내 램프고요. 뭐 눌러서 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중앙에서 통제가 가능합니다. 보통은 이제 전구들인데 이 차량은 뭐 LED 전구로 현재 교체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수석에 있는 이제 함을 열게 되면은 그 안에 이제 셋톱박스 내비게이션용을 위한 것이 설치가 되어 있죠. 자, 그리고 다시 이제 운전석 좀 나오는데 왼쪽에 전통적으로 포드는 라이트 조절 스위치가 있고 그 왼쪽에는 미러가 있죠. 미러 관련 스위치. 또 중앙에는 이제 사륜구동 조작 스위치가 있고 이 스위치에 대해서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통 그 다음에 mud, sand, snow 조작 스위치에다 돌리면 계속 작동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센터 오디오 아래 있는 데를 이제 열으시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USB를 두 개 꽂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미니 SD 하나 꽂을 수 있고 그 다음에 line in이 있고 다시 시가잭이 하나 있습니다. 많이 풍요로운 것 같아요. 자, 이제 트렁크 조작 스위치를 한번 보여드리죠. 트렁크 누르면 전동으로 작동하는데 뭐 요즘 웬만한 SUV들은 다 이 장치를 갖고 있죠. 그래서 이제 전동으로 열리고 요즘 많이 발달된 거는 이제 트렁크 아래 발을 집어넣으면 또 닫고 열 수도 있고. 자, 이제 뒤에 있는 3열 시트에 대한 전동 조작 스위치입니다. 아무래도 익스플로러가 이거에 있어서 이제 좀 흥미를 많이 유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버튼을 누름으로써 등받이가 접히고 또 의자 전체가 접히는 그러한 이제 작동되는 것들이 가능한데, 뭐 수동으로 하나 큰 차이는 없는데 전동식이다 보니까 좀 호기심도 더 많이 가고 눈길도 많이 끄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의자가 작동될 때 화물이 걸리는 경우에는 바로 이렇게 의자가 정지가 되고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로 정상적으로 다시 이제 돌려준 뒤에 이제 화물을 치우고 이제 다시 작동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화물을 치웠고 이제 의자가 제대로 세팅된 상태에서 폴딩을 누르게 되면 폴딩만 되고요. 그 다음에 완전히 제거하는 걸 누르면 한 번에 다 접혀서 평평하게 되는데 상당히 넓은 트렁크가 확보가 됩니다. 좌측 우측을 별도로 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선택 버튼을 누르는 거에 따라서 좌우측을 동시에 움직이도록 선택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스위치가 노출이 되어 있는 관계로 화물을 싣거나 이럴 때 실수로 누르셔갖고 좀 조작되는 게 이제 원하지 않는데 움직이는 게 발생하셔서 좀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대부분 다이로 거의 다 커버를 만드시더라고요. 포드에서 그런 거 왜 안 해주나 모르겠어요. 그 사은품으로 좀 하나씩 껴주든가. 그랬다 떨어지면 누가 또 클레임 할까봐 그러나? 네, 이상 뒷모가지 넘어가는 장면이네요. 자, 이제 차를 좀 움직여 보겠습니다. 다시. 자, 이제 오늘 할 것을 다 마쳤는데요. 뒷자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에서 보는 앞쪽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뒷자리 쭉 보시게 되면 특이하다는 건 없지만 그래도 그 legroom 공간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제 경험으로 봤을 때 베라크루즈랑 비슷한 것 같고 모하비보다는 legroom 공간이 좀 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다 끝났으니 이제 차도 세우고, 자, 이제 카메라도 끄고 떼고 시동도 끄고 이제 정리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 같이 함께 포드 익스플로러 2015년식 다 같이 한번 둘러봤고요. 옵션별로 좀 상세한 기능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나중에 딥 리뷰를 만들어서 또 한번 얘기를 나누도록 하고요. 또 제가 좋아하는 기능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잠깐만 말씀만 드린다. 썬루프 커튼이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그게 상당히 좀 편리한데 의외로 그렇게 하는 차들이 없더라고요. 파노라마 썬루프 있을 때. 그리고 2열 시트를 접고 3열에 앉았을 때 또 오는 편의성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다음에 좀 딥하게 나누고요. 아, 뭐야, 이제 벌써 막 카메라 띄고 이거 보라색 손 이거 뭐야, 다 떨어지네. 이제 정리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기 그 약간 특이한 버전의 사진이랑 제원을 이미지로 남기니 한번 더 보시고 이걸로 오늘 마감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